니 기다려, 돌리지 마. 돌리지 말라 했다.
누구? 나?
어.
한참 전에 돌렸는데 뭔 소리 하고 있어.
아니, 왜 돌려?
젠장전 저번에 같이 했잖아.
어?
저번에 같이 했잖아.
누구야?
내가 어떻게 알아? 니 아는 사람인데 내가 어떻게 알아?
나 지금 기억 안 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.
아, 이거 왜 이래 자꾸. 와.
와, 사건인데, 저거?
아, 얘네 왜 이렇게 못해? 아, 어쩔 수가 없구만. 심각한 팀원에도 캐리를 한다면. 나도 라스나.
응. 와, 겁나 무서네. 아니, 죽이라고, 어떡해. <laughs> 죽이라는 거야.
세라띠? 니 아이디 아님?
맞아?
누구임?
맨소리.
왜 왼소리가 니 걸로 들어와?
내 걸로 들어오라 했어.
나 한 판 이기면 승급인데?
어떻게 따라가지고 막 그래갖고 그냥 내 붙이고 하면 되잖아.
내가 내 때문에 떨어지냐? 어? 아무래도 억울해 죽겠는데. 뭔 친구 초대. 세라띠가 누군데? 갑자기 친구 초대 이카는데? 세라띠 너가 초대 좀 해봐. 너가 초대해놓고 말 좀 해줘. 나 지금 한 판 돌리고 있던 중이었다고. 아까 말하자마자 돌리고 있다고.
한 판 돌리는 중이었대. 지금 몇 반이야? 후반이야?
어. 끝.